사도 바울은 복음을 전하다가 유대인들에게 고소를 당하여 억울하게 매인 몸이 되었습니다. 총독이 문제를 해결하지 못하자 바울은 로마 시민권자의 권리를 사용하여 황제의 재판을 요청했습니다. 바울은 로마 옥에서 황제 앞에서의 재판날을 기다렸습니다. 그때 네 편의 편지를 썼습니다. 그 중에 한 편이 빌립보서입니다. 바울은 옥중에 있으면서도 성도들을 생각하며 감사와 기쁨으로 간구했습니다. 내가 너희를 생각할 때마다 나의 하나님께 감사하며 간구할 때마다 너희 무리를 위하여 기쁨으로 항상 간구함은. 바울은 편지 시작부터 기쁨을 표현하고 있습니다. 어떤 때는 기뻐하기도 하지만 어떤 때는 슬퍼할 수도 있는 것이 우리의 삶입니다. 그런데 바울은 항상 기뻐했습니다. 바울이 옥에 갇히자 사람들은 바울의 복음 전도는 끝났다고 생각했습니다. 그런데 도리어 복음 전파에 진전이 이루어졌습니다. 바울로 인해 시위대 안의 군인들과 고위직 관리들에게 복음이 전해졌습니다. 또한 바울로 인해 다른 전도자들이 용기를 내서 더욱 열심히 복음을 전하게 되었습니다. 그리고 바울을 향한 시기와 경쟁심으로 복음을 전하는 자들도 있었습니다. 그러자 바울은 말했습니다. 거칠애로 하나 참으로 하나 무슨 방도로 하든지 전파되는 것은 그리스도니 이로써 나는 기뻐하고 또한 기뻐하리라. 바울의 궁극적인 기쁨의 이유는 그리스도와 그리스도의 복음이었습니다. 바울은 그리스도를 위해 죽는 것을 영광으로 생각했습니다. 그래서 바울은 순교의 피를 흘릴지라도 기뻐할 것이라고 고백했습니다. 만일 너희 믿음의 제물과 섬김 위에 내가 나를 전제로 드릴지라도 나는 기뻐하고 너희 무리와 함께 기뻐하리니 이와 같이 너희도 기뻐하고 나와 함께 기뻐하라. 바울은 기쁨이라는 단어를 네 번씩이나 사용하면서 기뻐할 것을 강하게 요청했습니다. 그리고 우리가 환경을 초월하여 항상 기뻐할 수 있는 비결을 일러 주었습니다. 나의 형제들아, 주 안에서 기뻐하라. 누구든지 주 안에 있기만 하면 도무지 기뻐할 수 없는 형편과 처지에서도 얼마든지 기뻐할 수 있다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모든 것을 제쳐두고 오직 주님 안에 거하기 위한 노력을 쏟아 부으라는 것입니다. 바울은 그리스도와 신비한 연합을 경험했습니다. 바울은 그 연합을 이렇게 고백했습니다. 내가 그리스도와 함께 십자가에 못 박혔나니 그런즉 이제는 내가 사는 것이 아니요 오직 내 안에 그리스도께서 사시는 것이라.
이제 내가 육체 가운데 사는 것은 나를 사랑하사 나를 위하여 자기 자신을 버리신 하나님의 아들을 믿는 믿음 안에서 사는 것이라. 바울은 그리스도와의 연합을 경험하고 자신의 모든 것을 배설물로 여겼습니다. 그리스도 안에 온갖 좋은 것들이 있음을 발견했기 때문이었습니다. 바울은 언제 어디서나 그리스도 안에서, 주 안에서라는 말을 입에 달고 살았습니다. 그리스도 안에 우리의 죄를 대속하는 속량이 있습니다. 그리스도 안에 하나님의 사랑과 은혜가 있습니다. 그리스도 안에 영원한 생명이 있습니다. 그리스도 안에 하늘의 영광이 있습니다. 우리가 항상 기뻐할 수 있는 비결은 그리스도 안에서, 주 안에서입니다. 주 안에 있으면 모든 근심과 걱정과 문제들이 다 해결됩니다. 그래서 우리는 찬양합니다. 주 안에 있는 나에게 딴 근심 있으리야. 십자가 밑에 나아가 내 짐을 풀었네. 주님을 찬송하면서 할렐루야, 할렐루야. 내 앞길 멀고 험해도 나 주님만 따라가리. 세상에서의 기쁨이 우물에서 두레박으로 퍼올리는 기쁨이라면 주 안에서의 기쁨은 샘물처럼 저절로 솟아나는 기쁨입니다. 바울은 편지 마지막에서도 기뻐할 것을 강조했습니다. 주 안에서 항상 기뻐하라. 내가 다시 말하노니 기뻐하라. 이처럼 빌립보서는 시작부터 마지막까지 기쁨이 넘치고 있습니다. 그래서 빌립보서를 가리켜 기쁨의 편지라고 합니다. 우리는 빌립보서를 통해서 기뻐하며 사는 법을 배워야 합니다. 우리 삶에 괴로움과 환난이 있을지라도 우리가 주 안에 있으면 날마다 기뻐할 수 있습니다. 주어진 하루하루를 기쁘게 살다 보면 일생 동안 기쁘게 살 수 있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날마다 기뻐하며 살아갈 수 있도록 인도하시니 감사합니다. 하루하루 주 안에서 기쁘게 살아감으로 일생 동안 기쁘게 살게 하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